냄새를 맡는 걸로 치매가 어느 정도인지도 가늠할 수 있습니다. 그만큼 후각이 우리 뇌와 밀접하기 때문인데요. 평소에 좋아하는 향기를 자주 맡으면 뇌에 더 좋다고 합니다.
냄새 맡는 걸로 노인 치매 정도 가늠할 수 있다는 얘기는 이래서 나온 겁니다. 후각은 훈련하면 회복하는데 이렇게 냄새 맡는 부위만 좋아지는 게 아니라 통합적인 사고를 하는 뇌 전반도 함께 좋아집니다. 과거엔 레몬, 계피 등 향이 분명한 물질로 후각을 훈련했는데요. 최근 미국 연구에서요, 자기가 좋아하는 냄새로 훈련하면 후각이 더 좋아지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
그 향의 기억을 떠올리는 그 과정 자체가 우리가 이미 친숙하게 맡아왔던 그런 어떤 뇌에 입력되어 있는 그런 향의 어떤 기억을 좀 더 잘 불러일으킬 수 있다라는.
자신이 좋아하는 다섯 가지 향을 번갈아 십 초 동안 맡고 십 초 쉬는 방법으로 하루 두 번 하는 게 좋습니다.